되면 우리가 듣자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정신을 잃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혼돈스러웠고 굉장히 그들에게는 쇼킹한 일들이었습니다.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저런 오합지졸 같은 노예 민족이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고 만들어가는가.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여리고 사람들은 다 들었지만 이 라합은 이 들은 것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심지어 모든 이 여리고 성의 사람들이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고 이야 라고 하는 그런 감동이 있었습니다마는 이 소문에 반응을 한 사람은 딱 한 명입니다. 바로 이 라합입니다. 이 라합은 듣고 그것으로 멈추지 않고 그 들은 것을 붙들죠. 그리고는 그 들은 것에 의해서, 소문으로만 들은 거잖아요. 직접 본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자기의 목숨, 자기의 가족들의 목숨을 걸고는 수색대를 따돌리고 이스라엘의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이적 행위를 하게 됩니다. 이게 대단한 믿음입니다. 정말. 봐도 요즘 못 믿는데 본 것도 아니고 소문으로 들은 겁니다. 소문이라는 건 그렇잖아요. 부풀려지잖아요. 한 다리 건너가게 되게 되면 말이 부풀어지게 되고 때로는 말이 바뀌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게 사람의 입을 입을 통해서 들어왔던 그 소문을 들었는데 그 소문을 듣고 자기의 행동을, 삶을 옮겨나갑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굉장한 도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듣습니다. 아니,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책을 우리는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 주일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여러분들은 더 열심인 분들은 매일매일마다 큐티를 통해서, 성경 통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아는 지식은 이 라합이 그냥 귀로만 들었던, 소문으로 들었던 그 지식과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역시 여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듣지만 감정도 동요합니다. 와, 놀라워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런 행동을 옮기지 않아요. 그런 모습 아닌가요? 우리도 듣죠. 매주일 듣기도 하고 매일매일 듣기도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노아 시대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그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들은 아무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120년 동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반응하지 않는 것처럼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놀랍게도 빌립보 안에 참 많은 사람들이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복음에 반응하여 마음을 연 사람은 딱 한 여인이었습니다. 자주장사 루디아였어요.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들어서 반응하여 내 마음을 열고 내 삶으로 그분을 영접하는 일은 생각만큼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라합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단지 눈으로 본 것도 아니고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들었던 그 여호와의 그 이야기를, 말씀을 듣고는 내 삶을 그 위에다가 얹어놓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진짜. 그게 살아있는 믿음 아닙니까? 두 번째 얘기 보면 라합이 믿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11절 뭐라고 말하냐면 후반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이 고백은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되는 고백이잖아요. 출애굽을 하면서 10가지 재앙을 만났고 지난 40년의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의 기가 막힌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체험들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지난 그 긴 시간 동안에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홀로이신 하나님이시다. 이게 바로 이방 여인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에요. 대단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고는 이 믿음의 고백, 이 고백에 자기의 그 믿음을 올리는 그 약속으로 뭘 달라고 하냐면 증표를 달라는 겁니다. 이게 내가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을 걸었는데 여기에 대한 당신들의 그 증표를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놀랍게도 이 증표대로 14절을 보게 되게 되면 우리가 너희들에게 이 라합에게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희를 대우하겠다라고 약속을 주었고, 여리고 전투가 벌어지고 난 다음에 유일하게 이 라합뿐만 아니라 그 온 가족이 구원을 얻게 됩니다. 라합은 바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이 여호수아, 히브리 말로는 예슈아죠. 예슈아. 예슈아라고 하는 뜻이 하나님이 구원자이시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름을 똑같이 신약에 가지고 있는 이름이죠. 예슈아. 많이 들어보잖아요. 예수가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는 그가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이 라합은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와 그의 가정이 구원을 받지만 우리 신약의 우리들은 바로 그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자들이잖아요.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 라합은 이 그 가나안 땅에 머물면서 유다 지파에 속했던 살몬이라는 사람을 만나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를 통하여서 누구를 얻죠? 보아스를 낳게 됩니다. 이 보아스는 또 이방 여인 룻을 만나 가지고 자녀를 낳게 됩니다. 오벳을 낳게 됩니다. 그 오벳을 통해서 이새가 나오게 되고 이새를 통해 다윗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지 구원을 얻은 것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이 귀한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이 여인, 이 여인의 살아있는 이 신앙의 고백의 믿음 위에 믿음의 지금 가문이 세워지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의 이 고백은 자기의 구원으로 멈추지 않아요. 이 작은 이 살아있는 고백 위에 그의 믿음의 가정과 가문이 놀라울 정도로 메시아의 그 가문 안에 들어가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도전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처음 1세대로 예수를 믿는 가정이라면, 아니 몇 세대가 흘러와도 괜찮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여러분과 내가 믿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이 신앙의 고백에 따라 이 고백 위에 우리의 가정이 그리고 여러분의 가문이 세워질 겁니다. 근데 여러분의 우리의 고백이 입술로만의 고백이라면 우리 세대로 끝날 겁니다. 우리 다음의 믿음의 가문을 여러분 보지 못할 겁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은 정말 놀랍게도 이 작은 한 여인의 이 놀라운 믿음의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그 가정과 가문들을 세워가시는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 시대는 어찌 보면 멸망 직전에 있는 여리고 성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홀로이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의 분명한 고백 위에 그의 자신의 믿음과 가정을 세워내는 이 사람을 찾습니다. 이 여호수아의 제일 마지막 끝에도 여호수아가 뭘로 설교를 하죠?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 한 분만 내가 믿을 거고 따를 거고 살아갈 거다. 여러분, 이 두 개의 믿음의 고백으로 여호수아의 시작과 끝은 마무리되어져요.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도전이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참 믿음의 가정과 가문을 세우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 확인하라고 말합니다. 네가 믿고 있는 신앙의 고백이 뭐냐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가 정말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지금 현재 믿고 따르냐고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그리고 내 행동이, 내 삶이 얹어지게 되면 그 가정도, 그 자녀들도, 그 가문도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땅에서 놀라운 축복의 가정으로, 가문으로 세워가시는 통로가 될 것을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두의 축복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우리 자신을 위해, 우리의 또 가정을 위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기 우리가 참 놀라운 이방 여인의 신앙의 고백과 믿음을 만나게 됩니다. 아버지여, 우리 또한 이 여인보다도 더 많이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하나님을 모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우리가 그저 말로만 주여 주여라고 고백하는 자들 아닌지, 내 삶이 주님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올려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나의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주여 다시 한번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가문도 세워져 나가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앞에 이 라합의 귀한 신앙의 고백 앞에 우리가 도전을 받고 주 앞에 섭니다. 주여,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주님 분명하고 뚜렷하게 아버지 하나님 세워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지난 아버지 하나님 2005년, 2025년의 긴 시간 속에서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고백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시 되십니다. 나의 공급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내가 만났습니다. 나의 구원자이실 뿐만 아니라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 내 영혼을 소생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말로만 그치지 않고 내 삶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분명한 살아있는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주님을 따라가는 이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흘러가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도 주님 이 복된 믿음으로 가정이 세워지고 가문이 세워져 나가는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약속의 땅 가운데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날마다 영생을 경험하며 영생을 맛보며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를 누리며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을 쏟으며 기도하며 나가게 될 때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게 되고 하나님 다시 한번 주께서 부어주시는 이 은혜 아래 우리의 영혼이 소생하게 되는 복된 이 아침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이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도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의 지체들, 셀 지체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 앞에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삶을 나누며 떡을 뗍니다. 아버지는 우리가 들었던 이 말씀을 한쪽 귀로 흘리지 않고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살려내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 새로운 간증들이, 신앙의 고백들이 새로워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예배를 위해서 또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더 세운 함께 동역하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들, 믿음의 지체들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모여 함께 주의 말씀을 먹고 나누고 떡을 뗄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받았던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들이 서로 입술을 통해 고백되어지게 될 때 주여 그 말씀이 다시 한 번 더 내 지체들을 살려내고 세워나가는 귀한 축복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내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귀한 주의 전에 모여 함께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 그 말씀을 우리가 소문으로만 듣게 말게 하시고 들었던 그 하나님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을 결단하고 행동으로 다시 한 번 더 내 삶을 옮겨나가는 귀한 충만한 약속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예배를 위하여 주님 준비하고 수종드는 많은 자들이 수고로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수고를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산제물로 드려지는 이 귀한 예배 위에 하나님 다시 한번 주의 뜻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깨닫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예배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멸망 직전과 같은 여리고성 앞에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풍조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이 세대 속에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들을 발견하는 복된 하나님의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흐트러졌던 시선들이 다시 한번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집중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궁핍했던 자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찬양을 통해 그 영혼이 소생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주님 굶주리고 주린 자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으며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터져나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 광야를 걷고 있지만 그 광야 한가운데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여호와의 그 권능과 손을 경험하는 주님 복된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몸된 우리 예닮교회 위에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왔다 갔다 아버지 하나님 그저 그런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 나가고 우리의 가정과 가문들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따라 움직여 나가는 복된 믿음의 세대, 믿음의 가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하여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다시 한번 더 우리의 어깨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아버지 귀한 군사들로 세워져 나가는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다시 한번 더 우리의 귀한 다음 세대 어린 자들이 영혼이 다시 한번 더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바 되어지고 그 말씀이 그들의 삶 가운데 중심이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훈련의 귀하게 이 공동체를 통해 세워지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이 긍휼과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이 믿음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믿음의 고백이 그 가정과 그 개인과 가정과 가문을 세워나가는 모습을 봅니다. 주여, 우리들에게도 이 놀라운 은혜를, 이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내 기도의 골방 안에 들어가 주님, 우리의 이 연약한 믿음이지만 주 앞에 간구함으로 나가게 될 때 주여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져 나가는 복된 이 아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께 부탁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자유롭게 우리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가시겠습니다.